우리 말씀 제목으로 함께 인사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앞뒤 좌우 보시면서 늘 즐거워하시길 바랍니다. <laughs> 네, 늘 즐거워하시길 바랍니다. 네. 늘 즐거워할 수 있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구월 동안 저희가 이제 거룩과 이제 경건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이제 오늘은 이제 경건하고 거룩한 자가 그렇다면 누릴 수 있는 축복은 이제 무엇이 있는가, 그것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제 먼저 본문 일 절은 이제 우리가 거룩한 존재가 되었다라고 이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그러니까 일 절에 보시면 이제 저와 여러분들이 의롭다 하심을 입었다. 다시 말해서 이 말은 이제 거룩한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제 믿음으로 된 것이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있죠. 이 박연선 목사님이 쓰신 이 책에 보면 이제 믿음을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믿음이란 우리가 조건을 만들고 우리가 근거를 만들어야 하는 것과 대조되는 방식으로 하나님이 조건을 만들고 하나님이 근거가 되신다는 점을 가리킵니다. 이것이 곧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하나님의 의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은 우리가 스스로 가질 수 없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셔야지만 우리가 가질 수 있다. 예수님을 믿은 것이 우리가 믿은 것 같지만 하나님이 주셔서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이다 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원래 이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죄인은 하나님을 향한 선한 갈망을 조금조차, 단 조금조차도 느낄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믿음을 주장해 주셔야지만 가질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육 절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이 죽으셨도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이렇게 되어져 있죠. 그러니까 연약할 때에는 이제 우리의 무능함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무능하다. 그래서 우리는 철저한 죄인, 전적으로 타락했기 때문에 선한 의지가 하나도 없는 상태인 것이죠. 그래서 무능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기력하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향한 어떠한 그 열정과 의지조차 가질 수 없는 이 무기력한 존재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을 스스로 가질 수도 없고 나타낼 수도 없는 그러한 죄인이 우리였다라는 것이죠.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경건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경건하지 않은 것은 이제 죄인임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죄인이기 때문에 선한 것이 하나 없고 전적으로 타락했고 하나님을 향해서 무능력하고 무기력하기 때문에 그러한 어떠한 하나님을 향한 그러한 갈망조차, 그래서 구원을 스스로 가질 수 없는, 그 구원을 위해서는 어떠한 것조차 할 수 없는 그러한 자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구원을 향한 작은 갈망조차 느끼지 못하는 그러한 죄인이 우리였다라는 것이고, 그러한 우리에게 하나님은 찾아오셔서 믿음 주시고 또 예수님 믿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람, 경건한 자로 거듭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경건하고 이 거룩한 자에게 주시는 축복은 이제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이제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화평은 이제 평안인데 이 샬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샬롬은 이제 하늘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이제 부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이 줄 수 없는 그러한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화평을 받을 수 있도록 이 하나님과 화목을 이루게 하신 분이 누구시냐면 이제 예수님이시죠. 그래서 화평을 누릴 수 있는 근거가 이제 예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없이는 화평이 우리에게 주어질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그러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관계가 회복되면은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 이 화평이 이제 우리 가운데 주어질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화평이 이제 회복이 되었다면, 예수님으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제 회복이 되었다라고 한다면 그 화목과 화평을 이제 우리는 누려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다시 이제 본문 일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이 화평을 누리는 것이 무엇인지 이제 이 절에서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그래서 이 즐거워하느니라, 그리고 일 절에 이 누리자, 이것이 같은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우리가 화평을 누린다라는 것은 이제 하나님을 즐기는 것, 그래서 그 교제와 관계 속에서 이 기쁨을 누리는 것을 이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절에서는 이제 그것이 은혜로 가능해졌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죠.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이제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제 회복됐다. 그래서 화평이 다시 우리에게 주어졌다. 이것이 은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이 절에 제가 이 원어로 보니까 시제가 어떻게 돼 있냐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이것은 이제 과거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이루어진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은혜로 들어갔고 예수님으로 인해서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된 상태입니다. 이건 이미 이루어진 사건이죠. 그런데 일 절에 이 화평을 누리자는 어떻게 되냐면 시제가 현재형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우리가 계속 그 구원을 누려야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미 회복된 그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또 경건한 자에게 주시는 축복은 이 관계를 즐기는 것, 누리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화평을 누리자 할 때 이 누리자는 원어로 보면 이제 즐기자인데 이제 그냥 즐기면 되는 것이죠. 관계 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주신 비전 가지고 살고 또 위로 가지고 살고 그 사랑으로 나를 행복하게 하면서 이제 살아가는 것입니다. 최근에 제가 이제 그 책 평론가 한 분이 나와서 강의하는 이제 영상을 이제 본 적이 있습니다. 이제 박웅현이라는 분이신데 이제 굉장히 유명한 이 광고인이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책들을 읽으면서 이렇게 이제 평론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또 본인도 많은 책을 또 썼더라고요. 찾아보니까. 근데 이제 그분이 그리스인 조르바라는 책을 읽고 이제 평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조르바에 대해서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그는 피가 덥고 뼈가 단단한 사나이이며 슬플 때는 진짜 눈물이 뺨을 흐리게 했다. 기쁠 때면 형 이상하게 채로 거르, 거르느라고 그 기쁨을 잡치는 법이 없었다. 그러니까 기쁠 때면 형 이상하게 채로 거르느라고 그 기쁨을 잡치는 법이 없었다. 그러면서 이 박웅영이라는 분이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 또 자신이 그것을 노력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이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기쁘면 춤을 춰버리면 되고 슬프면 울면 되는데 우리는 형 이상하게 채로 계속해서 거르고 있는 거예요. 이 기쁨을 설명하려고 하고 이 슬픔의 근원은 무엇일까? 우리는 이러고 있다는 거죠. 이것을 벗어버리는 삶을 살아봤으면 좋겠다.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요. 근데 굉장히 이게 와닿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너무 생각이 많다라는 것이죠. 그냥 하나님이 그 관계를 즐길 수 있도록 누릴 수 있도록 베풀어 주셨으면, 그렇게 우리가 연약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 주셔서 받아주셨다면 그 관계를 그냥 단순하게 즐기면 되는데, 우리는 너무나도 많은 생각을 하면서 그 관계에 온전히 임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강의를 이제 정리하면서 큰 제목이 하나가 있는데 이렇게 써 있었어요. 아는 것이 아닌 하는 것의 중요성, 이렇게 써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제 다시 회복되어졌고 화목되어진 것을 우리는 알고 살아갑니다. 근데 여기 아는 것에서만 끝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직접적으로 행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직접적으로 행할 때 그 가운데서 우리는 참된 기쁨과 즐거움을 경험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날마다 이 형이상학의 채로 그것을 이제 거른다라는 것입니다. 너무 많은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뭐 내가 자격이 있나, 내가 뭐 방금 좀 전까지도 지은 죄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뭐 거부하시진 않을까, 싫어하시지 않을까, 내가 이렇게 죄인인데 내가 지금 하나님과 관계를 이렇게 편안하게 즐겨도 되나, 누려도 되나, 뭐 이러한 계속해서 복잡한 생각들을 하면서 그 알기만으로 그냥 끝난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행함으로 옮겨지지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최대한 우리가 훈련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이 단순함을 가지는 것입니다. 자꾸 복잡하게 생각해서 누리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단순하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권리를 가지고 그 특권을 가지고 그냥 하나님 안에서 주신 그 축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복잡하게 되면 이제 누리지도 못하고 복잡함 때문에 또 스스로도 계속해서 힘들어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보면은 이제 즐거워해야 하는 것이 이제 아는 것에서 끝나는 우리의 삶이 있는데, 이제 그 삶을 우리가 계속해서 단순함으로 바꿔냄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그 축복을 온전히 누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최근에 그냥 지나가면서 본 광고인데요. 이제 굉장히 또 와닿는 그런 광고였습니다. 그래서 김혜자 이 선생님, 그러니까 배우가 나와서 하는 이제 은행 광고예요. 그래서 오해는 하지 말고 들으시고, 뭐 제가 은행을 좀 홍보하는 건 아닙니다. 뭐 금융을 홍보하는 건 아니고 거기에 내용은 내, 내용이 좀 굉장히 와닿습니다. 그래서 김혜자 이제 배우님이 이제 걸어가요. 이렇게 뭐 이렇게 골목 이제 그 이런 통로를 이렇게 걸어가는데 이제 뭐 이렇게 라디오 같은 데서 멘트가 나오는 거예요. 뭐라고 하냐면 언제나 힘이 되겠습니다. 오직 당신만 바라봅니다. 평생 함께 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멘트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이제 김혜자 배우가 뭐라냐면 하품을 해요. 하품을 하면서 카메라를 이렇게 딱 쳐다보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듣기 좋지? 그런데 저런 말들이 살아가는데 도움이 되니? 이렇게 <laughs> 질문을 해요. 근데 그게 참 저한테 하는 질문 같더라고요. 그래서 듣기 좋지? 그런데 저런 말들이 살아가는데 도움이 되니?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금융은 실전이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금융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실전, 이 실전이라는 단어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아는 것이 아니라 이 실전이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알고 그냥 뭐 듣고 거기서 좋고 끝나고 뭐 이런 정도가 아니라 이제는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그 관계 안에서 그 실전, 그 실전 안에서 베풀어 주신 그 화평을 즐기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과의 관계를 우리가 막 즐기게 되면은, 그 가운데 우리가 누리게 되면 뭐 어떤 일들이 일어나냐면 하나님의 영향을 이제 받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그 하나님의 그 교제와 즐거움 속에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더 뚜렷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누구인지를 더 명확하게 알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거룩하고 경건한 자이기 때문에 또 어떤 비전을 가지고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가, 이것을 더 뚜렷하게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구원을 즐기고 또 구원 가운데서 우리가 계속해서 그 화평을 누리면 그 화평 가운데서 그 화평이 나를 주장하고, 그래서 내가 새로운 피조물이구나, 아, 내가 경건하고 의로운 자이구나, 이러한 사실에 있어서 아무것도 방해받지 않고 그 명확한 정체성 속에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 끊임없는 하나님과의 화평 속에서 그 즐거움 속에서 그 영향을 받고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다운 살아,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짜 나로 살아가게 하는 것, 진정한 나로 구원받은 자로 살아가게 하는 것은 어디에서부터 출발을 하는가 하면은 하나님과의 관계, 그 화평, 그 화평을 누리는 것, 이 즐기는 것으로부터 그것이 출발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교제하자고 하실 때 교제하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 듣고 또 영향 받고 또 하나님 기뻐하시는 뜻을 발견하고 또 주시는 그 의로운 자로서의 정체성을 또 분명하게 하며, 죄책감이 아니라 뭐 어떤 뭐 이런 그 나를 괴롭히는 여러 가지 뭐 수치심 이런 것들이 아니라 이런 것에서 벗어나서 하나님 주신 온전함을 가지고 이제 살아갈 수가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이제 항상 그 암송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가슴에 새겨야 합니다. 그러니까 스바냐 삼 장 십칠 절인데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꼭 새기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막 형이삭의 그 채가 계속 많은 생각들이 막 나를 괴롭히고 그것을 누리지 못하게 하고 즐기지 못하게 할 때마다 이 말씀을 꼭 암송하셔서 선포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다시 내 안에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이 생기고 또 나아갈 수 있는 담대함이 생기고, 그랬을 때 우리는 구원을 누리고 의로운 자로서의 마땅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스바냐 삼 장 십칠 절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아멘. 이 말씀 붙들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많은 생각이 아니라 단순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하고, 그 가운데 주시는 그 즐거움과 그 누림 속에서 계속해서 나를 뚜렷이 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러한 평안과 기쁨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그러한 축복을 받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경건한 자에게 주시는 축복은 소망 가운데 살아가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인은 이제 구원을 누리는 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이제 화평을 누리는 자이죠. 근데 이 화평은 우리의 삶에도 나타난다라고 삼 절과 사 절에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그러니까 삼 절에는 오히려 환난 중에도 즐거워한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죠. 조금 맞지 않는 흐름입니다. 우리의 상식으로는 절대 이해가 될 수 없죠. 환난 중에도 즐거워한다, 고난 중에도 즐거워한다, 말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앞뒤가 좀 안 맞는 표현인 것이죠. 근데 이 환난 중에도 즐거워한다, 뭐 끝에 소망이 이제 있는데, 단어가 있는데 그 소망에 가서는 좀 즐거워할 수 있을지는 몰라도 환난이 주어지자마자 즐거워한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좀 이해가 되지 않는 단어인 것이죠. 그래서 누구도 이제 고난을 즐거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피하려고 하죠. 그래서 웬만하면 나에게는 안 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면서 나름대로 이제 결벽증을 가지고 율법을 가지고 살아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마음을 다 잡아도 즐거울 수 없는 일이 환난이고 이제 고난인 것이죠. 그렇다면 이제 어떻게 즐겁다는 표현을 이제 바울은 로마서에서 쓸 수 있었을까요? 그 해답이 또 어디에 있냐면 이제 이 절에 있습니다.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이 즐거워하느니라. 그러니까 환난 중에서 우리가 즐거워할 수 있는 근원이 어디에 있냐면 하나님의 영광 앞에서 즐거워하는 것으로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무엇을 알 수 있냐면 즐거움은 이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먼저 하나님 앞에서 그 영광 앞에서 내가 하나님과의 그 임재와 동행하심 안에서 즐거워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주어진 환난이 하나님 안에서 이해가 되기 시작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즐거움이 이어지기 때문에 그냥 상황에 있어서 일일비하는 즐거움이 아니라 어느 상황도 나를 흔들 수 없는 하나님 안에 있기 때문에 흔들 수 없는 그 즐거움으로 내가 반응할 수 있다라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즐거움은 이어지게 되는 것인데 먼저 하나님의 영광 앞에서 그 안에서 그 화평을 즐기는 그 속에서 즐거워할 때 그것이 이어지게 되고 환난 중에도 그것이 이어져서 환난이 있지만 하나님 안에 있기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을 그 순간에 발견하면서 미리 즐거워할 수 있다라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환난이 딱 주어지는 순간 즐거워할 수 있는 비결이 어디에 있냐면 소망을 미리 보는 것에 있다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안에 있기 때문에, 먼저 그 영광 안에서 즐거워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나에게선 떠나지 않는다. 그분의 전능하심이 나를 주장하고 있다라는 그 믿음과 확신이 내 안에 또 즐거움으로 있기 때문에 환난이 있어도 그것이 하나님 안에서 그 관점으로 보여지고 이해가 되어지고 내 안에 그것이 소망으로 먼저 미리 자리를 잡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환난 자체로 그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이 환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실 이 소망을 먼저 보게 되어지고 그 소망을 부끄럽지 하게, 부끄럽지 않게 하기 위해서 나를 단련시키시는구나. 그 소망을 부끄럽게 하지 않으시게 하게 하는 것은 축복을 이야기하는데 그 축복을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정말 나를 단련시키시구나, 그렇게 시작하시는구나라는 그러한 사실을 받아들이면서 즐거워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숙하게 하신다라는 것은 결국에 이제 축복을 예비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환난을 주시고 인내와 연단이라는 이 과정을 거치게 하시는 것은 이 소망을 반드시 이루시기 위해서, 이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그 축복이 부끄럽지, 부끄럽게 하지 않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단련시키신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성숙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지만, 그 단련을 통해서 단련된 내가 되어야지만 그것을 받았을 때 제대로 잘 자리 잡게 하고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연단의 과정을 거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소망이 딱 이루어졌을 때 그 축복을 부끄럽게 하지 않게 하시기 위해서 계속해서 그 과정들을 거치시는 것입니다. 저는 이제 이 원리를 조금은 알 수 있어요. 조금은 제가 이 원리를 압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또 환난이 딱 주어지면, 뭔가 마음의 어려움이나 여러 가지 삶의 고난들이 딱 주어지면 어, 이게 그 많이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원리가 여전히 제 그 시작점에서 있어서는 또 힘들어요. 힘든 건 맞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지금까지 이끌어오신 하나님의 어떤 그 방식들을 보면은 또 한편으로는 살짝 또 기대가 되는, 그래서 이 즐거워하는 것이 조금은 무엇인지를 이제 조금은 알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이것이 원리로 좀 이, 이전에 왔던 삶 속에서 좀 있, 있기 때문이에요. 지금까지 이제 제가 막 거쳐오면서 뭐 전도사 때는 전도사로서 받는 훈련이 있었고, 또 뭐 강도사 때는 강도사로 받는 훈련이 있었고, 또 부목사가 돼서는 또 부목사가 부목사로서의 받는 훈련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시키신 것이죠. 때에 맞게끔 이제 훈련들을 이렇게 시키신 거예요. 근데 이제 때로는 이제 힘들죠. 힘든 일도 있었죠. 많이 힘들고 뭐 이해되지 않는 일들도 있었고, 또 마음이 너무 아파서 뭐 밤새도록 잠도 자지 못하는 때가 있었고, 여러 가지 환난과 고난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뭐 며칠 전에도 제가 사모에게 이야기한 것은 참 그 시간 없었으면 어떡할 뻔했나라는 막 이야기들을 제가 이렇게 했어요. 왜 그랬냐면 이해력이라는 것은, 그 지혜라는 것은 돈 주고 살 수가 없더라고요. 제가 무엇을 해서라도 이렇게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막 이해력, 어떤 지혜, 막 이런 것들은 하나님께서 그 시간들, 그 고난과 환난을 통해서 이렇게 주시지 않으면 제가 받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걸 가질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뭐 저를 향한, 사람을 향한, 인간을 향한 그런 마음이나 그런 삶이나 뭐 이해력, 뭐 이런 어떤 지혜, 뭐 삶을 풀어가는 지혜, 아직도 뭐 많은 것들이 남아 있지만 이제 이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참 감사함들이 이렇게 밀려오는 거예요. 아, 환난이 있었고 인내했고 연단하셨고 그래서 그 소망이 이루어지게 하셨는데 그 소망을 이루어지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정말 내 안에 많은 것들을 갖게 하셨고 그것들을 가지고 살아가는 데 있어서 너무 편안하고 너무 기쁘게 하셨다라는 것을 이제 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그러한 하나님, 그러니까 그때는 이해가 되지 않지만 이제 이 소망을 부끄럽게 하지 않으시는 그때가 딱 오면 아, 이것을 주신 것이 아니면 이것을 가질 수 없구나라는 그런 뭔가의 아찔함 속에서 오히려 감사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쌓이고 우리 가운데 경험으로 쌓이고 또 믿음으로 쌓이고 이렇게 되면은 결국에는 어느 환난이 딱 왔을 때 아, 하나님이 뭐 주시려고 이러나 보다라고 단순하게 또 반응할 수 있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생겨나게 되고, 오히려 이 환난 때문에 주시는 것을 먼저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소망으로 이것을 먼저 마음에 품으로 말미암아 오히려 기대하고 즐거워할 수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환난이 있지만 너무나도 힘이 들지만 하나님 안에서 먼저 즐거워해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 떠나서 세상에서 즐거워하고 있다가 보면은 환난과 고난이 확 그냥 무너져 버립니다. 그 즐거움은 거의 물거품처럼 금방 사라져 헛된 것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하나님 주시는 진정한 흔들 수 없는 그 즐거움이 그 관계 속에서 있다라고 한다면, 그 영광 안에서 그 즐거움이 나를 덮고 있다라고 한다면 모든 것이 다 하나님 안에서 이해가 되고 포용이 되고 수용이 되는 것이죠. 그렇다가 보면은 환난도 그 안에서 이제 이해가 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즐거워하고 있을 때 환난은 우리에게 이 소망으로 먼저, 이 소망을 주시고자 하는 것이 먼저 깨달아지는 그러한 즐거움으로 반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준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아는 이 목사님의 그 카톡을 이제 제가 그냥 이렇게 보다가 굉장히 오랜만에, 정말 오랜만에 이분 어떻게 지내시지? 라고 하면서 제가 이제 카톡 프로필을 딱 눌렀는데, 아, 잘 눌렀다라고 생각이 되는 게 이제 한 문장을 이렇게 써놓으셨어요. 근데 굉장히 이게 또 와닿았습니다. 뭐냐면 험한 파도는 유능한 선장을 만든다, 이렇게 써 있었어요. 네, 아, 굉장히 오늘 말씀하고 맞는 내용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환난은 그 자체로 너무 힘들지만 이제 그것을 지나고 나면 이제 유능한 선장이 되는 것이죠. 근데 험한 파도가 왔을 때 유능한 선장이 되는 것을 먼저 보는 것, 이것이 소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소망을 먼저 봤을 때 이 환난을 이해할 수 있는 지경이 넓어지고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게 되고 하나님 안에 있기 때문에 계속 즐거워할 수 있고 이 소망을 주실 거기 때문에 그래서 즐거워하면서 그 시간들을 인내와 연단으로 잘 받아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본문 오 절은 우리가 구원을 즐거워하고 환난 중에서도 즐거워할 수 있는 그 핵심 기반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화평을 누리고 즐거워하고 또 환난 중에서도 즐거워하는 그 기반, 그 기초가 무엇인가 하면은 하나님의 사랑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이 담길 때에 도대체 이해가 되지 않는 그 고난, 그것도 이해가 되고 즐거워하게 되고, 뿐만 아니라 그 사랑이 마음에 충만할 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화평을 누리면서 즐거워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이 담기면 하늘의 지혜가 부어지고 그 지혜는 하나님의 선한 뜻에 집중하게 하고 결국 소망을 붙들게 하고 그래서 그 소망을 이루게 하는 그것으로 계속해서 인도해 가기 시작하고, 뿐만 아니라 그 사실로 인해서 우리는 즐거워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즐거움은 이 처음부터 알고 시작하는 사람이 가질 수 있는 감정이고 축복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지면 하나님의 선한 뜻이 나에게 있다라는 믿음이 주어지게 되고, 그 속에서 우리는 계속해서 즐거워하며 하나님의 선한 뜻만을 계속해서 신뢰하며 바라보고 그 속에서 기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너무나도 힘든 일이죠. 계속 말씀드렸지만 너무나도 환난은 피하고 싶지 맞이하고 싶은 일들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화평을 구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삼 장 십일 절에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그것을 따르라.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계속 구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구하고 그럴 때 그 사랑이 마음에 담기고 그 관계의 화평을 다시 깨닫게 하고 화평 안으로 들어가게 하고 그 안에서 즐거워하게 하고 즐거울 때 또 고난 중에 즐거워할 수 있고 그러한 영적인 축복과 선순환 속에서 우리가 계속해서 기뻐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정말 하나님과의 관계, 그 화평을 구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사랑을 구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사랑과 화평 안에서 즐거워하시고 그래서 그 즐거움이 계속해서 삶 속에서도 흘러가서 어느 순간에도 어느 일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의 선한 뜻을 바라보면서 즐거워하시는 경건한 자에게 주시는 이 즐거움의 축복을 모두 받아 누리시는 행복한 신앙생활 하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